올겨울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의 삼각파도로 서민에게 혹독한 한파가 몰려오고 있는 거 아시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국제유가와 공공요금 인상으로 물가가 인상되고 서민들의 밥상 물가마저 치솟고 있는 것도 다 아실 테고, 깡패짓을 하는 킹달러 때문에 주식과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면서 서민의 삶은 더 피폐해지고 있고, 수입원가 상승으로 소비자 가격이 올라 기업의 경영이 악화되면서 일자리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 이어 한국도 금리 인상에 나서는 가운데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7에서 8%, 회사채 금리도 15%까지 육박할 것으로 예측되면서 전세대출을 받은 서민가장과 30대 영끌족은 고금리로 비명을 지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신용 금융취약계층은 사금융의 살인적인 이자로 신음하면서 파산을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정부도 긴축재정과 약자복지 증액, 법인세 감면으로 민간주도의 경제정책을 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의 삼고를 슬기롭게 극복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무한 경쟁을 유도하는 5일 근무제에서 취업에 성공한 사람들, 경쟁에서 살아남는 기업들은 생존에 어려움이 없겠지만 공장 자동화, 로봇 서빙, 인공지능과 기업의 경영 악화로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은 다른 일자리에 재취업하기도 힘든 실정입니다. 서민들의 소득이 줄어들면 기업의 매출이 감소하면서 양질의 일자리가 줄어들어 단기 알바나 단기 계약직만 늘어나면서 취업은 더욱 힘들어지는데, 아직도 주 5일 근무만 고수하는 기업들이 많고 일자리도 갈수록 줄어들기 때문에 취업난은 더욱 심해집니다. 많은 기업들이 4일 또는 3일 근무제로 주 7일 경영 시스템을 실현한다면 일자리를 2배 이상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기업은 생산시설, 근무 공간을 5일 근무로 낭비하지 않고 주 7일 내내 활용하여 생산성을 높일 수 있고, 근로자는 주 4일 또는 3일간 교대로 근무할 수 있어 소득과 자유시간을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연봉동일 4에서 3일 근무제의 일자리가 넘치면 소득도 자유시간도 늘어나 살맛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4에서 3일 근무에 대한 일자리 정보 모이세에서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